현재 KF-21의 위상이 급상승하고 있으며 최소 3개국 간 경쟁으로 긴급 오퍼를 넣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상황이 등장하면서 일본과 중국 등 주변국은 크게 당혹스러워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실제 중국과 남중국해 영유권을 두고 긴장이 급속도로 고조되는 상황이 나오며 필리핀은 자국의 국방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투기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모습이죠. 필리핀의 새로운 공군 강화 프로그램이 발동했으며 이 과정에서 한국의 KF-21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산 전투기 FA-50은 최근에 모의 평가로 인해 필리핀 공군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차기 전투기로 한국산 KF-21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는데요. 하지만 과연 필리핀이 KF-21을 선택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일단 이는 최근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에서 개최된 국제 방산 전시회에서 전세계 방산기업들이 모여 각국의 첨단 군사 기술과 제품을 선보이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눈에 띄었던 것은 FA-50 경공격기에 대한 관심이었는데, 여기서 한 가지 결정적으로 FA-50은 최근 호주에서 열린 다국적 군사훈련에서도 훌륭한 성과를 거둔 것입니다. 호주에서 실시된 이 다국적 훈련에서는 필리핀 공군의 FA-50이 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스웨덴산 그리펜과 모의 근접 공중전을 펼쳤으며 결과적으로 FA-50이 그리펜을 상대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이것은 필리핀군의 전투기에 대한 신뢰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동남아에서 태국과 경쟁 관계에 있는 필리핀은 결국 태국 선택보다 자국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받은 셈이죠. 결과적으로 이런 성과는 필리핀 군 당국이 FA-50에 대한 신뢰는 물론이거니와 더 고성능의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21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게 만든 중요한 요인이 된 것입니다. 필리핀 군 당국에 따르면 FA-50이 제공하는 성능에 만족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필리핀의 공군력이 강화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미 지난 7월 말 필리핀 군은 공식적으로 KF-21을 도입 후보 고려 중이라는 정보 제공 요청서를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에 보냈는데, 이 요청서는 필리핀 군이 KF-21을 차기 전투기 도입 대상 중 하나로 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시회에 참석한 필리핀 국방부 차관에 따르면 한국의 KF-21이 성능면에서 매우 뛰어나고 가격 또한 경쟁력이 있다고 언급한 것은 물론이며 KF-21은 최신 기술이 적용된 초음속 전투기를 언급하며 필리핀 공군이 요구하는 다양한 성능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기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필리핀 차기 전투기 사업은 FA-50의 성공에 이어 필리핀의 안보를 한층 더 강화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필리핀의 차기 전투기 도입 경쟁에는 한국의 KF-21 외에도 스웨덴의 그리핀을 포함해 미국의 F-16이 경쟁 기종으로 꼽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세 기종은 모두 각국에서 이미 검증된 성능을 자랑하는 전투기들이기도 한데요. 특히 그리펜과 F-16은 여러 나라에서 이미 사용되고 있는 신뢰성 있는 전투기지만 KF-21은 한국에서 새롭게 개발된 첨단 전투기로 다소 모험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 성능과 가격 면에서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특히 KF-21은 성능뿐만 아니라 유지 비용에서도 경쟁력이 있어 장기적인 운영 측면에서도 필리핀에 유리하게 평가됩니다.
필리핀 군 당국은 차기 전투기 도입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성능과 가격, 유지관리의 용이성, 무장 능력을 꼽고 있는데 KF-21은 이러한 조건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전투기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다양한 무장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는 KF-21은 필리핀 공군이 요구하는 공중 및 지상 공격 능력을 모두 제공할 수 있어 그 경쟁력이 매우 높은 상황이고, 결정적으로 필리핀은 한국 방산의 경험이 많으며 한국이 제공하는 서비스에 이미 크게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보다 과감하게 베팅할 이유도 충족하고 있습니다. 또 필리핀은 차기 전투기를 12대에서 최대 40대까지 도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필리핀 공군은 자국의 방위력 강화를 위해 신뢰성 있는 전투기를 도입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고 있고, 중국과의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필리핀은 더욱 강력한 공중전력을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필리핀이 한국의 KF-21을 최종적으로 선택하게 될 경우 한국의 방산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데, 한국은 필리핀 외에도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방산협력 관계를 더욱 확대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며 KF-21의 판매에 탄력을 받게 되는 등 이제 전투기 측면에서도 메이저 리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의 방산이 다방면에서 위력을 발휘하는 가운데 유럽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영국, 독일, 스페인, 프랑스 등은 6세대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위한 FCAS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있으며 한국의 FA-50과 같은 개념의 에어버스 퓨처 젯 트레이너라는 고등훈련기를 만든다는 계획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계획들이 사실상 무산되는 동시에 이제 한국의 FA-50을 서로 맡으려고 한다는 정황이 나왔죠. 작년 말에 스페인은 앞서 프랑스 에어버스의 고등훈련기 프로젝트에 참여를 사실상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갑자기 여기서 한국의 FA-50을 들여와야 한다는 의견이 언론사 보도 가운데 퍼지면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유럽의 방산대국인 프랑스, 독일, 영국 등의 연합이 슬슬 금이 가고 있는 게 아니냐는 말이 나왔는데요. 왜냐하면 스페인 역시 고등훈련기 개발에 참여했으며 6세대 전투기 과정 등에도 모두 관여했지만 개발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으며 결국에는 해당 프로젝트에서 하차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 이제 스페인에서는 그럴 바에야 한국의 FA-50이 가성비 훨씬 낫다는 판단을 하게 된 것이죠. 막대한 예산을 FCAS 등 최첨단 전투기 플랜에 쏟아부어봤자 아무런 성과가 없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고등훈련기는 물론이고 전투기 개발에서 국가 간 연합으로 개발하는 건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 역시 6세대 전투기를 영국과 개발하려고 하나 매우 어려운 난관에 봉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막대한 자본 문제는 물론이고 기술 협력 등 다양한 난관이 있으니 개발이 중도 하차되는 경우가 많죠. 일본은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6세대를 하려고 하지만 미국은 일본의 기술을 제대로 전수해주지 않아서 사상 처음으로 차세대 전투기를 미국 아닌 국가와 진행하려 했지만 이 역시 실패로 갈 확률이 큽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미국이 기술을 제공치 않아 영국 혹은 이탈리아로 갔지만 기술 수준이 의문이라 했습니다. 6세대 전투기는 AI를 비롯해 고도의 반도체 기능이 포함되어야 하는데 이들 국가들이 가능하겠냐는 겁니다.
영국 국방부는 일본만 잘 따라오면 가능하다라고 했으나 여전히 실패 가능성을 높게 보는 이유이죠. 한국도 KF-21 역시 인도네시아와 동시 진행하지만 사실상 단독으로 진행해온 프로젝트였고 이것이 결과적으로 성공에 가까워졌으니 다행이지 잘못했으면 실패할 프로젝트로 갈 뻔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6월까지 분담금 납부 계획을 통보하기로 했지만 아직도 전혀 한국 방사청에 답이 없습니다. 그만큼 국가연합으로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것은 어려우며 강대국으로 갈수록 더욱 비효율인데요. 한국이 T-50부터 해서 FA-50, KF-21에 이르기까지 개발에 성공해낸 것은 미국이 놀랄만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스페인과 동시에 에어버스에서는 한국의 FA-50을 서유럽에 팔겠다고 나서는 모양새였습니다. 에어버스는 FA-50이 영국 판버러 에어쇼에 출품할 때 카이 측과 관련 미팅을 갖는 등 분주한 모습을 보였고, 에어버스 방위 항공의 마이클 샤론 CEO는 한국 산자부 장관 등을 만나 이러한 협업을 제안했습니다. 에어버스 디펜스는 한국의 FA-50을 자신들이 FA-50을 퍼뜨리는 허브가 되겠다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중간업자 방식을 뛰어넘어 이제 스페인은 물론이고 폴란드의 경우 FA-50을 수입하고 심지어 현지에서 자체 생산을 하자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한국의 FA-50 판매책이 아니라 FA-50을 수입하고 생산할 허브가 되겠다 주장합니다. 실제 폴란드는 이러한 포석 가운데 한국의 KF-21 차세대 블록 현지 생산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스페인도 마찬가지인데 6세대 전투기가 실패로 돌아갈 경우 KF-21을 가져오겠다는 의도를 보입니다. 인도네시아와 같이 돈 안 주는 파트너에서 이제는 부국들이 현금 뭉치를 들고 와 서로 하겠다는 상황으로 그야말로 한국은 정반대의 포지션으로 전 세계에서 대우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일단 대단한 변화가 아닐 수가 없는데 지금까지 낮게 보던 한국을 대우해줬다는 데 의미가 있고, 또한 현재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많은 국가들이 전쟁은 실전임을 뼈저리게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 폴란드와 같이 즉시 한국과 무기를 계약하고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됨을 파악한 것이고, 특히나 프랑스의 에어버스 디펜스가 나선 것은 다름 아닌 FA-50의 미국 수출 가능성 때문이기도 합니다. 카이는 FA-50이 미국 시장에 진출한다면 우방국 수출 확대의 길을 열어 전세계 고등훈련기 및 경전투기 시장에서 1300대, 점유율 50% 이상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미국이 보증해주는 고등훈련기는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가며 K9 자주포와 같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 유럽 내부에서 이제 한국 방산을 밀어내며 역내 조달하자는 얘기는 온데간데가 없는 상황이며, 한발 앞선 폴란드와 같이 어떻게든 한국과 제휴를 맺어보겠다는 의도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카이는 향후 폴란드를 마케팅 거점으로 삼아 FA-50의 유럽 시장을 확대하는 동시에 동남아, 남미, 아프리카를 넘어 항공산업의 본토인 미국 시장 진출도 노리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실제 아프리카의 안보 전략 요충지인 이집트의 마케팅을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고, 전세계 각 주요 전략지역과 미국의 F-16이 납품되는 지역에는 필수로 FA-50을 따라가게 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러다 보면 국산 항공기의 신뢰성을 인정받아 KF-21, 수리온 등 다양한 기종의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도 높아질 전망이 나옵니다. 유럽에서는 다급하게 방산산업을 소집하며 일본도 한국 방산을 따라올 노력을 하고 있으나 이미 한국이 다각도에서 참여하고 있는 방산과 첨단 산업이 그들을 압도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